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의외로 많은 자원을 가진 나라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지난해 외국인의 직접 투자가 전년 대비 약 45%나 급증했는데요. 특히 중국은 82억 달러, 일본은 36억 달러를 인도네시아 자원에 투자하며 상당히 공격적으로 인도네시아와 자원협력 사업을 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외국인 투자가 급격히 증가한 이유 중 하나는 인도네시아 정부가 광물과 팜유, 목재 등 원자재를 원광 형태로 수출하지 못하도록 막고 외국 기업이 인도네시아에 와서 생산 공장을 짓도록 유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도네시아는 그 중에서도 전기차 생산에 꼭 필요한 광물인 니켈을 무기로 외국 투자를 유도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자원을 바탕으로 갑질을 하는 인도네시아에게도 상당히 절실한 분야가 있는데 바로 건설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최근 새로운 수도를 건설하기 위해 대대적인 건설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인도네시아의 공항 운영, 상수도 건설, 정유 공장, 가스전 개발에 이르기까지 국가 인프라 전 분야에서 한국 기업의 수주가 잇따르고 있어 인도네시아의 한국에 대한 의존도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인천공항공사는 대한민국 공항 운영 역사상 최초로 인도네시아 항나딤 국제공항에 대한 운영권과 개발권을 통째로 수주했습니다. 인도네시아 바탐 경제자유구역청이 국제입찰로 발주한 항나딤 국제공항 운영 개발 사업을 따낸 것입니다. 항나딤 국제공항 운영과 개발 사업은 사업기간이 최장 35년에 사업비가 6천억 원에 달하는 사업으로 한국이 수주한 해외 공항 사업 중 역대 최대 규모를 자랑합니다. 인천공항공사는 이번 수주로 유럽, 중동, 아시아로 사업 발판을 넓혀 글로벌 공항 운영 기업으로 도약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인천공항공사가 자체 개발한 공용 여객 처리 시스템을 수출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이것은 인천국제공항 운영으로 이미 세계에 알려진 한국의 공항 운영 체계를 제대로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 밖에도 한국수자원공사를 중심으로 한 한국물산업 컨소시엄은 인도네시아 수도인 자카르타와 인근 지역에 수돗물을 공급하는 2천억 원 규모의 까리안 광역상수도 국제 경쟁 입찰 사업을 최종 수주했습니다. 심지어 이 수주는 인도네시아 현지 기업과의 경쟁 끝에 얻은 성과여서 더욱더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이 수주 역시 한국판 광역 상수도를 해외에 수출한 최초의 사례입니다. 인도네시아 까리안 광역 상수도 사업은 자카르타로부터 약 50km 거리에 있는 까리안 댐을 수원으로 해서 인도네시아 3개 지자체에 하루 약 40만 톤의 수돗물을 공급하는 사업입니다. 인구 200만 명에게 깨끗한 수돗물을 공급하는 사업으로서 이 사업 수주로 한국의 물관리 정책과 기술 역시 세계 시장에서 인정받은 것으로 평가됩니다. 이 같은 수주는 그동안 한국이 신남방 국가를 대상으로 추진해온 한국판 그린, 디지털, 뉴딜 정책이 결실을 맺은 것인데요. 아무리 기술이 뛰어나도 현지 기업과 수주 경쟁에서 이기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여기에도 특별한 노력이 있었는데요. 한국은 이번 수주를 위해 물관리 전문 공공기관과 국내 기업들이 함께 물산업 팀 코리아를 만들어 수주에 총력을 기울인 바 있습니다. 역시 한국인들은 영업을 정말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인도네시아의 건설, 인프라 분야는 확실히 한국 기업들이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런데 최근 한국 기업이 인도네시아에서 자원 잭팟까지 터뜨렸습니다. 2023년 2월 24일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인도네시아 벙아 광구 탐사권을 획득한 것입니다. 벙아 광구는 인도네시아 자바섬 동부에 있는 해상가스전으로 광구 면적만 서울시의 14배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크기입니다. 로이터 통신 등 외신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벙아 광구의 추정 매장량은 13억 배럴로 현재 유가 및 환율 시세로 보면 약 118조 원 규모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만일 이번에 따낸 인도네시아 가스전 개발이 성공할 경우 한국은 연 3천억 원의 이익을 내는 미얀마 가스전에 이어 해외에서 대규모 수익을 창출할 제2의 가스전을 확보하게 됩니다. 특히 인도네시아 벙아 지역 근처에는 실제 가스 매장이 확인되었고 이미 생산을 진행하고 있어 잠재력이 큰 것으로 분석되는데요. 포스코가 미얀마 가스전 수주에 이어 제2의 잭팟이 터졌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벙아 광구에 대한 탐사권은 천연가스 탐사, 개발, 생산을 추진할 수 있는 권리로 지분은 포스코 인터내셔널과 페르타미나 훌루 에너지가 각각 50%씩을 나눠 갖습니다. 결정적으로 운영권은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갖게 됩니다. 포스코는 현재 미얀마, 호주 가스전에서 천연가스를 생산 판매하고 있는데요. 2021년부터 탐사를 시작한 말레이시아 PM524 광구와 인도네시아 벙아 광구 개발까지 이뤄지면 이들 가스전들이 한국의 에너지 주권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전 세계적인 천연가스 공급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가스의 중요성이 갈수록 커지고 있지만 시간이 갈수록 개발 가능한 가스전의 수는 줄어들고 있어 가스전의 가치는 폭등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 일본은 동해에서 가스전을 발견했다며 대대적인 홍보를 했으나 탐사가 시작된 지 1년이 지난 지금까지 후속 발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 기업들은 시추 탐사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외에서 자원 승전보를 울리고 있는데요. 가스전을 발견한다 해도 일본이 과연 자체적인 기술력으로 개발과 시추를 할 수 있을지 불분명한 상황에서 이번 인도네시아 가스전 수주의 결과는 자원 개발 분야에서 일본보다 한국이 우위에 서 있다는 사실을 명확히 증명해 주었습니다. 한국은 세계 2위 LNG 수입국이기 때문에 천연가스 자원 확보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따라서 벙아가스전 수주는 한국의 에너지 주권을 위해서도 상당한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소식을 듣고 달가워하지 않은 나라는 당연히 일본입니다. 특히 석유가 매장된 것으로 기대되는 대륙북 남부구역, 즉 제7광구 개발 문제로 한국과 일본은 향후 민감한 문제에 봉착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한국과 일본은 1974년 1월 30일 서울에서 대한민국과 일본 간 대륙북 남부구역 공동개발에 관한 협정, 즉 공동개발협정에 서명했습니다.
1970년 한국은 일본이나 중국보다 먼저 7광구 영유권을 선포했습니다. 대륙붕이 어떤 국가의 영토에서 이어졌는지 여부를 따져 개발권을 인정했던 만큼 한국의 영유권이 대체로 받아들여졌습니다. 하지만 일본이 반발하며 공동개발을 요구했고, 이에 양국이 1978년 7광구를 공동개발하기로 하는 50년짜리 협정을 맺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협정은 애매한 대륙붕의 범위 규정 때문에 우리나라와 일본이 타협점을 찾기 위해 체결한 협정이었습니다. 7광구는 대량의 석유자원 매장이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결코 양보할 수 없는 지역인데요. 1968년 유엔은 동중국해 대륙붕 자원탐사 후 보고서를 통해 타이완에서 일본 오키나와에 이르는 동중국해에 세계에서 가장 많은 매장량의 석유 자원이 묻혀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결론을 낸 바 있습니다. 2004년 미국의 국제정책연구소인 우드로 윌슨 센터가 낸 보고서에서도 동중국해 천연가스 매장량이 사우디아라비아의 10배에 달할 것이라는 구체적인 추정 매장량까지 나왔었는데요. 한국석유공사는 2000년 초 일부 지역을 탐사한 결과 이 지역에 석유가 3억 배럴가량 매장돼 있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그런데 두 나라 간 협정은 2028년에 종료됩니다. 종료 3년 전인 2025년부터는 어느 쪽이든 조약 종료를 통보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일본이 공동개발에 손을 떼면서 정확한 탐사는 진행된 바 없이 모두 추측일 뿐입니다. 그럼에도 개발을 시도할 가치는 충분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그 근거로 1980년대 한일 공동탐사에서 소량의 가스가 이미 발견되었으며 1995년에는 7광구 해역에서 불과 800m밖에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천연가스 9,200만 배럴이 매장된 것으로 추정되는 춘샤오 가스전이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협정이 종료되면 중국이 가스전을 차지하기 위해 해군을 동원할 수도 있다는 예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은 2025년 6월경 협정 종료를 통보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협정이 종료되면 이후 7광구 관할권은 대부분 일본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1982년 유엔 국제해양법이 채택되면서 배타적 경제수역이란 개념이 도입됐기 때문입니다. 협정 체결 당시까지만 해도 해저 지형의 자연적 연결이 경계 획정 기준이 되는 경우가 많아 7광구 대륙붕과 연결되어 있는 한국에 유리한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배타적 경제수역 경계를 기준으로 삼으면 7광구의 90% 이상은 일본 수역 내에 위치합니다. 협약이 종료될 경우 일본이 이를 바탕으로 7광구의 대부분을 차지하려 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국제법을 일본의 입맛에 맞게 유리하게 해석한 것이지 한국 측도 분명한 논리가 있습니다. 일단 EEZ를 설정한 한일 어업협정에는 대륙붕과 관련된 내용은 없으며 어업협정을 자원개발에까지 적용한다는 것 역시 근거가 불충분합니다. 한국은 앞으로 이 논리를 가지고 일본과 싸워야 하는데요. 사실 한국에서도 우리가 단독으로라도 먼저 7광구를 개발하자는 주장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얼마 전 서민민생대책위원회는 더 늦기 전에 7광구의 탐사 및 개발에 나서야 한다고 정부에 촉구하면서 일본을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하기도 했습니다. 서민위는 한국이 단독으로라도 탐사할 수 있도록 법원이 결정해달라고 촉구했습니다. 만일 한국과 일본이 새로운 대륙붕 합의에 실패할 경우 그 폭발력은 남중국해 이상의 갈등을 몰고 올 게 뻔합니다. 시추와 개발이 난발하고 한국과 일본의 해경 세력은 충돌할 것이며 특히 중국의 진입은 불보듯 뻔합니다. 세 나라 간 대륙붕 개발 전쟁은 피할 수 없는 일일 것입니다. 한국은 지금 세계 각 지역에서 가스전 및 석유 개발 사업권을 따내며 기술력을 자랑하고 있는데요. 한국 없이 일본이 단독으로 시추하려는 시도는 기술력의 한계도 문제지만 중국을 끌어들이는 미련한 결과로 이어져 일본에게 득이 될 것이 없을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